미스김 왔다.
음악 좀 꺼, 아빠. 음악
고생하셨습니다.
나 영상 못 올려.
오랜만입니다.
아, 지금 장난인 줄 알았더만. 와, 저리 왔네. 벌써 왔네. 가시는 거 어디 가시는데? 인사하려고.
한번 찍어주세요.
아, 그럼요.
아니, 같이. 다 같이 찍으실래요?
아, 찍어 얼른.
사진.
화이팅! 결론! 결론 화이팅!
하루 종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힘은 든데 너무 재밌어.
오늘 행복해 보여.
오늘 가입하셨어요. 10,000번째. <laughs> 어. 아직까지 가입 안 했냐고.
특별하지. 찍으실게요. 하나, 둘, 셋. 해남경찰 화이팅!
우리 형사들 이리 와. 형사들하고 해. 형사들이 제대로 해. 이리 와봐. 이리 와.
아, 형사님들.
우리 형사님 고생하는
오. <laughs>
아, 오니까 와서 얼굴 보니까 좋네.
그쵸.
황산면 해남군 황산면입니다.
고구마 맛딱 먹을래?
어때요? 노래 부르고 아주 가수들만요.
아니, 더 노력해야죠.
배가
맞다. 나 불러?
좋다. 오늘 약간 뭔가 약간 야유회 오늘 딱 이거네.
너무 좋다. 아, 오길 잘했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먹는 바를 모르겠네.
오늘 미스김 팬카페 생기고 기록.
손 잡으시면 여기 카페 가입하셔야 됩니다.
<laughs> 한눈에 반한 미스김.
카페 가입하셔야 돼요.
미스김 뒤에.
지역장님.
미스김! 미스김!
미스김 왔어! 야, 미스김!
야, 미스김이에요. 반갑습니다.
미스김!
아, 너무 귀여우시다. 교복을 입으셨다.
오늘 사실 미스김 찾는 것보다 미스김 아빠 찾는 게 더 많았어. <laughs>
한 바퀴 돌고 나왔네.
아니에요, 미스김 왔어.
고생들해. 고생해.
저기 가봐, 사진 한번 찍게. 빨리.
테니스 동호인들 아줌마들.
여기 서보세요.
아침마다.
놀러 간다고.
피켓 가, 피켓. 피켓, 피켓.
자, 미스김 매니저 집합! 매니저 집합! 매니저 집합!
오, 미스김! 미스김! 미스김 한 번만 찍어요. 미스김!
여기도 있어.
네, 여기도 있고. 너무 웃긴다. 황산면.
얼른 찍어줘, 얼른 찍어.
오빠.
잠깐만요. 하나, 둘. 하나, 둘.
김은 역시 미스김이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미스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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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김!
역시 건강이 최고야.
잡았어.
찬동 화이팅이다.
찬동 화이팅.
아야, 신성 이장님, 신성 이장님.
자, 하나, 둘, 셋. 이러다가는 못 가겠다.
그러니까 계속 오니까.
나 이제 오늘
준비해야 되잖아.
가셔, 가셔.
몇 번째지?
가수님.
사님이 오면 가면.